누군가는 퇴근을 하여 집으로 가고, 누군가는 퇴근을 하여도 공부를 하러 간다. 지금의 내가 그렇다. 내일은 한국사 능력검정 심화시험을 보는 날. 사실 6월에 시험을 신청하였다가 일이 생겨서 보지 못했는데, 이후에 문제를 풀어보니 충분히 1급을 받는 점수였다. 그러한 점은 좀 아쉽게 생각하는데, 문제는 그 이후로 두 달간 공부를 한 적이 없다. 그리고 내일 시험을 보기 위해 지금 벼락치기 공부를 하고 있다. 물론, 한능검 1급을 받는다 해서 역사 덕후라고 할 수도 없고, 1급을 받지 못한다고 하여 역사를 모른다고 할 수도 없지만, 어디에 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는 시간을 투자하였고, 또 내가 역사를 너무, 뭐, 어느 정도 많이 알고 있는지, 그런 점을 확인하고 싶어서 시험을 보러 간다. They say, Oh my God, I see the way you shine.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You know you stopped me dead while I was passing by, and now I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